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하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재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입니다. 자, 왼쪽이 A, 오른쪽이 B입니다. 원하시거나 끌리는 카드 선택해주세요. 네, A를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를 골라주신 분들은 처음에 뽑은 카드가 In the Near Future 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가까운 시일 안에 재회에 대한 어떠한 이벤트가 벌어질 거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일단 두 분 간의 관계를 보자면 A를 골라주신 분을 보기 전에 상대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결혼을 하신 유부시거나 아니면 현재 누군가 만나고 있는 안정적인 관계가 있다, 어딘가에 매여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감정의 카드에서 보자면요. 두 분 다 똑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다크 옐로우 카드가 나왔고, 두 분 다 헤어진 관계에 대한 어떠한 미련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상대방 입장이랑 A를 골라주신 분들의 입장을 보자면 상대방도 미련이 남아 있습니다. 미련이 남아있고 대신 지금 붙들려 있던 어떠한 관계도 지켜야 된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이 A를 골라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미련이 남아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거기에서 재회를 생각하는 마음을 좀 보자면 두 분 다 근데 비슷하지만 다른 컬러예요. 왼쪽 A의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인디고 카드가 나왔고 A 같은 경우에는 다크 인디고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내면에 깊은 상처가 있는 카드예요. 분명 이전에 만났었을 때 두 분 간 사이에 누가 좀 더 상처가 많았냐라고 한다면 A님들이 좀 더 상처를 많이 받았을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A를 골라주신 분의 상대방분 역시도 마찬가지로 미련도 많이 남았지만 예전 그 관계 속에 해소되지 않았던 어떠한 부분들이 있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자면요. 서로에게서 배우세요. 상대의 노력을 인정하세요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도 이거는 A를 골라주신 분들의 얘기인데, 이전에 만났을 때 분명히 상대방이 노력했던 부분들이 있고 또한 서로가 잘못한 부분들이 있고 이번에 다시 뭔가 만나려고 할 땐 서로 각자 과거의 경험들을 갖다가 되돌아보고 뭔가 교훈을 얻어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좀 읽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이 재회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재회의 가능성은 있지만 하지 말라고 얘기는 나와요. 저는 지금 A의 상대방 분들이 아니라 A분들을 갖다가 상담을 한다고 생각하고 리딩하고 있으니까. 왜 그러냐면 사실 A의 상대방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 너랑 잘해보고 싶어라고 다가올 확률이 높고요. 나 그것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누굴 달고 가더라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라는 부분을 갖다가 좀 어필을 할 수 있겠다. 혹은 나중에 가서 알 수 있겠다. 관계를 끝냈다고 하지만 확실하게 끝내지 않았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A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사실 돌아오시는 마음을 봤을 때 A의 상대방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라기보다는 아, 내가 아무래도 견줘봤을 때 지금 현재 이루어놓은 관계보다 너가 좀 더 끌려서 매력적이어서 기타 등등 그리고 내가 너한테 소유욕, 집착적인 느낌, 그런 감정들이 생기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돌아올 가능성들이 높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한편으로는 A를 골라주신 분들 같은 경우엔 지금 현재 뭔가 썸을 타고 있거나 아니면 누구 소개받은 사람이라도 있거나 아니면 내가 마음이 가고 있는 누군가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현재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이 상대방이 재회의 시그널을 보낼 때쯤엔 누군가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또한 A를 골라주신 분들은 지금 현재 경제적인 활동, 내 일에 관해서라든지 커리어에 관련해서라든지 굉장히 바쁜 모습들이 이루어지고 뭔가 소기의 성과나 성취를 이뤄내는 모습들이 있어요. 내가 한창 잘 나가고 바쁠 때 다가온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감정적인 부분보단 좀 실리적인 거를 선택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A님들이 하면 좋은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건 예전의 걸 똑같이 반복하지 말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하면 좋은 거. 그쵸. 하면 좋은 거. 하면 좋은 거에 있어서는요. 내가 더 이상 실의에 빠져있지 말고 빠져나오세요라는 거거든요. 내가 더 이상 과거에 파묻혀 있지 말고 내가 예전에 상처받았던 거, 힘들었던 거, 괴로웠던 거 내가 상실감에 빠져 있었던 거, 그런 것들을 다 떨쳐내고 이제는 나오셔야 될 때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재회를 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요. 분명히 예전에 받았던 상처 똑같이 반복되거나 아니면 제3자로 인해서 개입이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거나 내가 또 한 번 충격을 받을 만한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지금 카드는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조언 카드 봤을 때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의지해보는 게 어때? 내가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주변 사람들과 상의해보는 거 좋을 걸로 보여지는 조언이고, 그리고 뒤돌아보지 마! 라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A를 골라주신 분들, 가까운 시일 안에 재회 이벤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추천 안 합니다. 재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A를 골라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B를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좀 카드가 많아요. 음, 일단은 메인 카드부터가 Reconsider 카드가 나왔고 재고하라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봐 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일단 사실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생각해 보라는 메시지는 지금 카드들 보이시는 거와 같이 일단 처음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재회의 기회는 있을 거예요. 상대방 쪽에서 적극적으로 나온다라는 뉘앙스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애매한 스탠스를 보이다가 재회에 대한 얘기를 꺼낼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여러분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좀 상처를 받았고 안 좋았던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좀 지켜봐야지라는 생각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상대방이 재회를 해오는 데 있어서 좀 마인드를 보면요. 물론 후폭풍도 왔고, 너라는 사람을 잃은 거에 대한 상실감도 있었고, 음, 내가 너한테 의지했던 부분들, 너가 없으니까는 안, 이거는 좀 힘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분명 후회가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대방 역시도, B의 상대방 분들, 어, 이 상대방 분들이 다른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을 안 했던 건 아니어 보여요. 다른 사람들도 만나려고 노력을 했었고, 얘보다 더 괜찮은 사람 없을까라는 것도 있었었고, 그리고 실제로 어떤 분들은 누군가를 만났었던 전적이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B만한 사람이 없었던 거지. 그런 것들 때문에 돌아올 수 있겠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순수한 마음이라기보단, 어, 뭐라 그럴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 상대방 분들은요, 누군가를 만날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나와 뭔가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 약간 이런 이익적인 느낌을 좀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도요, 고민을 하다가 너한테 돌아가는 게 최선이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돌아온다라고 얘기가 나와져 있고, 그리고 우리 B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재회운 다음으로 새로운 사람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재회를 하자는 이 상대방을 지켜보다가 아, 너 아닌 것 같아. 난 저 사람이 맞는 것 같아 하고 갈아타실 걸로 <laughs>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갈아탄다는 표현이 뭐 틀릴 수도 있어요. 일단 너가 재회를 하자고 하니 일단은 같이 한번 진행은 해보자. 그렇지만 나는 다른 선택지도 있단다. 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음 상태로 보자면 재회에 대한 생각으로는 미련이 누가 더 있어? B가 더 있어요. 근데 반면에 들어온 운이나 요 두 사람을 보자면 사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사람 만나려면, 그러니까 상대방, B의 상대방 분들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사람 만나려면 얼마든지 만날 수 있다라는 기운이 들어와 있고, 사실 우리 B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재회가 아닌 다른 선택지들이 굉장히 많아진다, 다채로워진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여기에서도요, 사실 B분들이 다른 사람이 지금 현재 있지는 않을 걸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하고 후회하는 게 낫지. 그리고 울어도 돼. 그리고 못 먹어도 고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재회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의지의 메시지들이 참 많이 나왔고, 자, 그리고 여기 조언에서도요. 이거는 B분들을 위한 조언입니다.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세요. 상대의 노력을 인정하세요가 나왔어요. 자, 이 메시지들을 다 통합해서 봤었을 때, 물론 예전에 우리가 만났었을 때, 그런 교훈들을 잘 떠올리라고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상대방도 상대방 나름대로의 기준점과 가치관이 있을 거고, 그거를 무조건 나쁘다고만은 할 수 없어요. 사람마다 누군가를 좋아하거나 누군가를 만나려고 할 때 어떠한 필요에 의해서 어떠한 마음에 의해서 순수하지 않다고 해서 무조건 다 아니라고는 칠 수 없다. 왜? 이 상대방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지하게 앞으로 같이 미래를 꾸려나갈 거를 대비해서 좀 현실적인 것들을 갖다 많이 집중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상대의 노력을 인정하세요. 사실 우리 B분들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좀 상대방이 나한테 해줬던 것들, 그리고 나한테 배려해줬던 거, 이해해줬던 거, 사소한 것들이라도 뭔가 좀, 아, 네가 그랬었구나. 아, 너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줬구나. 라는 부분들을 상대방한테 많이 얘기를 해줬으면 좋았겠다라는 부분들로도 좀 리딩이 되는 거여서, 그리고 재회를 선택한다 그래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포인트를 잡아보자면, 자, 하면 좋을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상대방을 냅두는 것도 B분들이 하시면 안 될 점이라고 보여졌고요. 마찬가지로 하면 좋은 부분에 있어선 새로운 시작을 하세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새롭게 나아가셔야죠. 라는 메시지가 참 많이 나오고 있어요. 결과값의 카드가 거의 자유를 찾아가고 자유분방하게 나 자신을 펼친다라는 느낌으로 많이 나와져 있으니까 재회보다는 새로운 사람, 그리고 새로운 사람의 그 기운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B분들 재회운은 재회를 할 수 있는 가능성 열려있고 상대방 다가올 거고 다 좋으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 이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이 나의 찐일 수 있다 라는 게 포인트고, 그리고 B분들은요, 느끼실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아니구나, 기구나를 확실하게 좀 느끼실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서 네, 리딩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B분들도 역시 응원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영상을 다시 좀 찍는 이유가 사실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 시즌이고, 저 역시도 지금 운세 플랫폼이나 개인 상담으로도 재회에 대한 상담을 꽤 많이 하는데, 요번 리딩에서 <laughs> 재회에 대한 리딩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나오지를 않아가지고 좀 위로나 위안이 되자고 <laughs> 만든 영상이 혹시나 상처가 되거나 너무 희망을 꺾어놓는 게 될까봐 좀 걱정되는 마음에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봅니다. 재회가 안 된다고 결과가 나온 카드는 사실 없고요, 지금 A도 B도. 근데 뭐 상대방이 됐든 본인이 됐든 뭔가 약간 다리가 걸쳐진 느낌이라거나, 그리고 돌아오는 사람이 자꾸 확실하게 뭔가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돌아오는 카드들이 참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이든, 그리고 재회를 원해서 움직이시는 분이든 그게 어떤 누가 됐든 누군가를 만날 때 관계 정리는 확실히 간 보거나 뭐 얘가 나을까 쟤가 나을까 물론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이 사람이 더 내가 만났을 때 좋을까? 저 사람이 만났을 때 내가 더 좋을까를 할 수는 있지만 그거를 양쪽을 다 만나가면서 견줘가면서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지금 현재 진행형인 사람이 있을 거고 예전에 만나봤던 사람이 있을 텐데 그러면은 둘 다 만나봤으니까 그 결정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는 회피성이 있는 행동 아닐까 싶어요. 누군가한테 더 이상 상처 주는 일을 하지 마시고 내가 그 사람과 함께해서 행복할 수 있는 연애의 길로 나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물론 문제가 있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을 테죠. 상담할 때. 상처받고 힘들고 갑자기 돌연 사람이 변하고 떠나가고 진짜 마음 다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도 그 선택이 어쩔 수 없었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데 2025년 들어왔고 이제 곧 있으면 설이고 음력이 지나면 정말 이제 2025년 을사년이 시작이 됩니다. 부디 나한테 안 좋았던 과거의 상처나 이런 것도 다 2024년과 함께 날려버리시고 그리고 나한테 안 좋았던 인연이나 또 상처를 많이 주고 내가 잊어야 할 사람들은 잊으시고 그리고 나한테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 주고 더 나를 가치 있게 봐주고 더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행복한 2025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재회를 원하시든 아니면 재회를 생각 중이셔서 보는 거든 네, 타로 카드는 정해진 미래를 보는 것도 있겠지만 물론 내가 타로를 보고 미래를 바꿔나갈 수 있기 위해서도 보는 거거든요. 타로 카드엔 변수가 얼마든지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디 지금 다시 한번 <laughs> 생각해 보시고 상대방에 대해서도 그렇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돌아볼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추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다들 모두 감사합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연애 하실 수 있기를 부디 바랄게요. 감사합니다.